제가 지금 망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9개? 그 다음에 한 10개? 그 다음에 이것도 한 10개? 한 30개 됩니다. 30개 됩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망치 하나 뽑고 이래 이렇게 이렇게 띡띡띡띡 이래 갑시다. 띡띡띡띡 이래 가. 이래 딱 갑시다. 그게 나은 것 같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업병 거 8장 있습니다. 그래서 가. 확률이 진짜 이거는 그 한 개 뽑기가 너무너무 힘들어. 그래, 군단이 참 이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쭉쭉 가. 다음. 쭉쭉 가! <laughs> 물력 봐라 이씨. 다음 갑니다. 꼭 이래 원할 때에 싹 다 피해가요. 호금 역시 안 나오죠. 다음 계속 갑니다. 계속 가요. 하나도 안 나올 것 같아. 하나도 안 나올 것 같아. 30개. 아 진짜. 주사도끼 기기 힘들 겁니다. 진짜 답답하다. 뒤틀리죠? 아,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가죠. 거대로 갑시다. 아우, 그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아, 똑같은 가지예요? 똑같은 가지야? 하나 나오고, 하나 나왔습니다. 여하튼, 기방, 그냥 쓸게요. 전 그냥 기방 쓰겠습니다. 바로 나왔죠? 이건 그대로 쓸게요. 기방 그대로 쓰겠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망치 들어갑시다. 갈아버려라, 이 양반이. 지금 무기 뽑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했어요.
오늘 되네. 오늘 되네요. 자, 마지막 갑시다. 여기서 이제 나오면 되네. 저거는 옵션 돌려야겠죠, 저거는. 약탈. 약탈 나옵니다. 그 다음 쭉쭉 가. 여기서 나온다는 보장이 없죠, 이제. 앨리스나 나와라. 녹화본 아닙니다. 녹화본이 무슨 채팅을 읽어줍니까? 자, 복눈 공기입니다. 좀 위로 가자. 네크는 정말 좋았습니다. 네크는 짱짱 좋아졌어요. 네크는 진짜 좋았습니다. 반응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요. 중낫. 자, 골고루 나오고 있죠. 네크로 엄청 좋아졌습니다. 진짜. 자, 이번에는 호롱불. 어딜 가? 계속 가. 매그너스는 빠리빠리해졌는데, 하, 좀 그러네요. 루시안. 야, 지팡이 없다. 지팡이 없다! 지팡이 없어요! 지팡이 없어. 갑시다. 지팡이가 없네. 이거 장승이라고? 약탈입니다. 3개 남았어요. 야, 이게 지팡이가 모자랄 줄 몰랐네, 진짜. 네, 어서오세요. 공기 갖고 있는 거죠. 계속 가. 앨리스 쓸 때가 된 것 같은데. 네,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연습생 마이크. 와, 골고루 나오네. 골고루 나와. 골고루 나와. 골고루 나오네요. 아, 베스파 갖고 싶은데. 자, 이번에는 이러면 또 개조가 안 될 텐데, 이거! 다 나왔네요. 이제 개조하고 옵션이 문제겠죠. 아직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 <laughs> 이제 시작이에요.